안녕하세요. 쉬운 사주공부 매화계곡TV의 김태영입니다. 우리가 살면서요, 어려운 일을 당하거나 곤경에 빠졌을 때 전혀 생각지도 못했고 예측하기도 어려웠던 사람, 생각지도 못한 분이 나에게 큰 도움을 주고 손을 내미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렇게 도움을 받는 것은 사주에 암록이라는 것이 있을 때 가능합니다. 천을귀인이라고 해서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천을귀인도 우리가 바닷가를 여행할 때 구명조끼를 입는 것처럼 우리가 굉장한 은혜를 입고 복을 갖고 태어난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천을귀인이 어느 위치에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도움을 받는 육친이라든가 아니면 도움을 받는 시기를 유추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암록이라고 하는 것은요, 12운성으로는 정록, 그 록지를 갖고 있다는 그 글자하고 합을 이루는 육합의 글자거든요. 어두울 암자를 씁니다, 암록에는요. 그래서 이 정신적인 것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우리에게 도움을 주는 존재가 어두운 곳에서 숨어서 나를 은근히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멋진 길신입니다. 그래서 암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요, 천을귀인을 가지고 있는 사람보다 오히려 더 도움을 많이 받고 혜택을 많이 받는 사주 구성입니다. 저는 통변을 할 때 암록을 많이 살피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운에서라든가 사주 원국에서 암록이 있는 사람은요, 암록의 존재가 어떤 것이냐에 따라서 도움을 받는 것이 상당히 달랐습니다. 암록의 구성편은요, 제가 이렇게 메모를 해왔는데요. 갑목의 정록은요, 12운성의 같은 오행에 음양이 같은 거죠. 그래서 이렇게 갑목일 경우에는 인목, 을목일 경우에는 묘목, 병화와 무토일 경우에는 사화, 정화와 기토일 때는 오화, 그리고 경금일 때는 신금, 신금일 때는 유금, 임수일 때는 해수, 계수일 때는 자수, 이렇게 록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록지와 합을 하는 글자가 암록입니다. 이렇게 정록을 우리가 사주에 가지고 있지 않아도요, 암록을 가지고 있으면 정록을 부른다고 해서 이 짝을 지어서 육합을 하는 글자이기 때문에 암록만 있어도 정록이 있는 거와 마찬가지의 효과가 있습니다. 12운성에서 설명드렸듯이 록지는요, 내가 당당하고 최고의 정점에 오르기 위한 아주 강력하고 건강한 에너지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록지의 귀인은요, 우리에게 도움을 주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래서 갑목의 정록은 인목이 되고요. 인목과 육합을 하는 이렇게 보시면 해수가 암록이 되는 겁니다. 암록은요, 정록을 생각하시면 쉬워요. 정록과 합을 하는 글자가 바로 암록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육합하는 글자의 표를 제가 올려드렸는데요. 요거는 명리 공부하시면서 기본적으로 아셔야 되는 내용입니다. 육합을요. 제가 육합에 대해서 왜 육합의 원리가 어떻다라는 내용은 조금 그것도 학문의 깊이가 깊어지기 때문에 따로 시간을 내서 육합이 되는 원리, 또 삼합이 되는 원리, 또 방합이 되는 원리, 이런 것을 설명은 따로 드리겠습니다. 일단 육합을 먼저 알아두시고요.
육합은 음과 양의 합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살펴보면요, 음, 양양의 합도 있어요. 그것은요, 제가 나중에 따로 또 시간을 내서 설명드리겠지만 사화와 오화 이런 글자는요, 또 자수 이런 글자는요, 음과 양이 체와 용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가 보여지는 모습은 양이지만 사용하는 글자는 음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고요. 육합을 보시면 일단 인해합이라든가 묘술합이라든가 진유합이라든가 이 합을 이렇게 외워두시면 됩니다. 이 합을 외워두시면 정록을 보고 바로 암록을 찾을 수가 있거든요. 우리가 사주에 암록이 있다는 거는요, 어두운 곳에서 은근히 숨어서 나에게 길신 역할을 하는 존재가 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이 암록은요, 일지를 보는 겁니다. 일간 대비 일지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병화일간에 사화를 보면 정록이 되는 거고, 사화와 합이 되는 신금을 보면 사신합해서 이렇게 육합이 되거든요. 이것은 암록입니다. 그런데 나중에 합 공부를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합 공부를 해보시면요, 합을 했다가 이게 변해서 다른 오행으로 되는 수도 있고요, 되지 않는 오행도 있어요. 그리고 처음엔 합을 했지만 나중에는 그 관계가 좋지 않게 끝나는 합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신합 같은 경우는요, 합이면서 파가 되고 또 형이 됩니다. 인사신 이런 삼형살에도 들어가는 글자거든요. 그래서 이 사신의 만남은 육합으로 처음에는 좋지만, 좋은 관계로 시작한 관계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서로 파하고 깨트리고 또 형하고 충돌하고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같은 합이라도 어떻게 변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고요. 묘술합 같은 경우에는 묘목과 술토가 합을 하는데요. 묘목은 목이고요, 술은 화죠. 그렇지만 둘이 만나서 화라는 오행으로 변합니다. 이렇듯이 육합은요, 변해서 다른 오행이 될 수도 있고요, 되지 않는 것도 있고요, 그대로 자기의 성질을 가져가는 경우도 있고요. 또 처음에는 좋았지만 또 나중에는 극을 하거나 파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합에는요, 생합이 있고 극합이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요, 제가 암록에 대해서 설명을 하느라고 육합에 대해서는 아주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기억하셔야 될 거는요, 만세력에 내 생년월일 넣어 보시고요. 혹은 내게 아니더라도 내가 알고 싶어하는 가족이나 친구, 애인, 배우자 생년월일을 넣어 보십시오. 넣어 보시면 내 일간에 있는 글자 대비 지지가 어떤 글자가 있나를 한번 보시면 됩니다. 그랬을 때 이 길성이 암록이 있나 없나를 보시면 내가 어려운 일을 당하거나 곤란한 일에 처했을 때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사람이 나를 도와주는 겁니다. 아, 이 사람이 나를 도와줄 것이다, 저 사람한테 기대를 해보자 라고 생각했을 때 그 사람이 도와주는 것은 암록의 영향은 아닙니다. 그래서 사주에 이렇게 암록이 있는 사람은요, 은근히 뒤에서 숨어서 나를 도와주는 존재이기 때문에 본인들은 그걸 모르죠. 다 예측도 못하는 겁니다. 그렇지만 나에게 암록이 있다라고 아시면 누군가가 나를 도와줄 수도 있구나, 이렇게 마음을 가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저는 통변을 해보고 임상을 많이 해본 결과 이렇게 록지, 정록이 있는 이렇게 정록이 있는 사람들보다 암록이 있는 사람이 더 좋게 흘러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렇게 정록이 있는 사람은요, 내가 주관이 똑똑한 거예요. 나하고 똑같은 인자가 오행이 그대로 나한테 똑바로 서 있는 거기 때문에 이게 일지에 있으면 간여지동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밀어내는 거예요. 나하고 똑같이 어깨를 나란히 하는 사람이 배우자로 있기 때문에 서로 잘났다고 싸우기 때문에 양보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서로 밀어내는 존재이기 때문에 부부운이 불길하다 이렇게 예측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암록일 경우에는요, 부부가 은근히 정록을 불러오기 때문에 겉으로 굉장히 좋고 안정감 있는 부부 생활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배우자가 나에게 암록이 되니 숨어서 나를 도와주는 존재가 배우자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지에 이렇게 암록이 있는 경우에는요, 배우자가 나에게 도움을 주는 존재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고요. 또 육신으로 봤을 때 재성이 암록으로 있는 경우가 좀 좋습니다. 이 재성은요, 재물이잖아요. 재물이 숨어서 나를 도와준다. 얼마나 근사합니까? 그래서 내 사주를 만세력에 넣어봤을 때, 아, 이렇게 암록이 있구나. 거기서 만족하지 마시고 이 암록이 육친이 뭔가를 살펴보세요. 그 밑에 글씨가 적혀 있죠. 보통 만세력에는 다 정인, 편인, 상관, 식신, 정재, 편재 이렇게 글씨가 다 적혀 있어요. 사주 공부를 해보신 분들이야 설명을 따로 안 드려도 충분히 이해하실 거고요. 사주 공부를 전혀 안 해보시고 그냥 사주에 궁금하시거나 또 관심이 있으셔서 공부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요, 그 글자를 보시면 아, 이 암록이라는 글자가 어떤 글씨, 어떤 육친에 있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 육신이 나에게 암록이 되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재성이 있으면 돈과 나의 부친과 시어머니가 나에게 도움이 되는 존재가 된다 이렇게 설명하는 거고요. 남자 같은 경우에는 돈과 또 배우자와 부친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상관이나 식신이 나의 암록의 자리에 있다, 그런 육신이다 이러면 남자 같으면 장모님이 되겠죠. 아랫사람이고 부하 직원이고 또 제자가 되고 자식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석을 하는 겁니다. 반대로 또 관성이 있다. 그러면 남자 같은 경우에는 나의 아들이 나에게 암록이 돼서 나를 은근히 도와주는 존재가 되는 거고요. 관은 직업이거든요. 그래서 직장 생활이라든가 어떤 사회 조직에서 나를 도와주는 존재가 그런 존재가 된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자 같은 경우는요, 관성이 배우자가 되거든요. 그래서 나의 남편이라든가 나의 배우자, 물론 여자도 직장이나 어떤 직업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유추를 해보건대 이런 식으로 유추를 해보시면 되고요. 또 인수가 나의 암록이 된다 이러면 나의 어머니나 나의 윗사람, 스승님, 혹은 문서소득이라든가 아니면 자격증 같은 것이 나의 암록으로 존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은근히 숨어서 나를 도와주는 에너지가 어떤 육친에 있고 또 어떻게 작용하는가를 아시면 아주 통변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요, 천을귀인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고 모든 신살은요, 형충파 공망이 들어가면 효과가 없습니다.
여기 말하는 암록도요, 형충파에 걸리거나 혹은 공망에 걸리면 그 효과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암록이든 정록이든 아니면 어떤 귀인은 형이나 충이나 파, 공망 이런 것이 있으면 그 역할이 굉장히 작고 아니면 아예 소용이 없어지는 그런 상태가 된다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오늘은요, 암록, 숨어있는 녹지입니다. 암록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여러분 사주에 암록이 있나 없나 한번 살펴보시고요. 암록이 있으신 분들은요, 아, 내가 이런 존재가 나를 도와주는 에너지가 있고 나를 도와주는 귀인이 숨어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행복하게 사셔도 좋습니다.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누르시고요. 오늘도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